여러분 안녕하세요. 교사 수업을 바꾸다 제이 회 전북 수업혁신 발표대회 수상자들을 모시고 대회 준비와 그 뒷얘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전북미래교육연구원 교육연구사 강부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계북초등학교 교사 정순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계남초등학교 교사 박재아입니다. 다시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어, 수업혁신 발표대회 본선이 끝난 지가 한 두 달여 된 것 같습니다. 어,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르는데요. 그동안 두 분의 선생님은 어떤 일을 하고 계셨는지 궁금합니다.
어, 대회가 끝나고 십이월에는 어, 졸업식 준비를 하느라 한 달 동안 열심히 어, 바쁘게 지내고, 또 방학한 뒤에는 어, 인사 이동 때문에 인사 서류도 쓰고 그리고 이사도 하고 이렇게 지내고 있었습니다.
네, 저도 수업 혁신 발표대회가 끝나고는 이제 졸업식 준비와 마지막 학기 마무리를 위해서 정신없이 보냈었고, 방학하고 나서는 여행도 갔다 오고 이제 각종 연수를 들으면서 이제 이천이십오 학년도를 준비하면서 보내고 있었습니다.
어, 두 분 모두 너무 바쁜 시간을 보내신 것 같습니다. 어, 대회를 치르고 난 이후에도 두 분이 성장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흐뭇합니다. 어, 두 분께서 이번 그 발표 대회에 팀으로 참가를 하셨는데요. 어떤 계기로 그 팀을 결성하게 되었는지 궁금하네요.
어, 저는 원래 새로운 도전을 굉장히 즐기고 어, 하고 싶어하는 그런 성격인데요. 어, 이십삼 학년도에 수업혁신 발표대회를 직접 참관하고, 아, 나도 저 대회에 꼭 나가고 싶다 그렇게 생각하던 중에 어, 옆 계남초에서 정말 모든 일에 다 적극적으로 잘 하신다는 박재하 선생님 소문을 듣고 제가 이십사 년도 어, 이월 달에 가서 제안을 한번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대회가 있는데 한번 같이 준비해보면 어떻냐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처음에는 이렇게 거절당하면 어쩌나 걱정도 많이 앞섰는데 다행히도 흔쾌하게 이렇게, 어, 그 수락해 주셔서 이렇게 팀을 꾸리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처음에 정순환 선생님한테 그 수업혁신 발표대회 이야기를 듣고 어, 이런 대회에 내가 나갈 수 있을까 하는 마음에 이제 망설이기도 했었는데 정순환 선생님이랑 함께 하면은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서 어, 참여하게 되었고요. 또 마침 저희가 국제교류 수업을 연합으로 같이 진행하고 있던 차에 서로 학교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나누고 있었는데요. 그 과정에서 이제 저희 같은 소규모 학교에서 하기 어려운 수업이나 이제 좀 실현시키기 어려운 것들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을 나누던 와중에 그 고민을 해결하는 방안을 함께 모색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팀을 결성하게 되었습니다.
어, 정말 멋진 팀이시네요. 어, 수업에 대한 그 서로의 고민이 비슷하고 그걸 해결해 보도록 그 도전한 점이 정말 의미가 있어 보입니다. 사실 저희들이 이 대회를 어, 치르게 된 계기도 사실 그런 수업에 대한 고민을 같이 해결해 보고자 하는 거였거든요. 어, 이번 대회에서 그 선생님들의 주제가 독서 토론 수업에 대한 주제로 참가하셨는데 그 많은 주제 중에 그 독서 토론 수업을 선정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어, 제가 근무하고 있는 개북초등학교는 소규모 학교인데 학생들이 한 번 입학하게 되면 어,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같은 친구들과 쭉 육 년간 같이 어, 학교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서로가 너무 잘 알게 되고 익숙해지고, 그러다 보니 새로운 아이디어를 생성하는 것들을 좀 어려워하는 그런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토론 수업은 다양한 의견을 교환하면서 사고를 확장해야 하는데, 어, 이렇게 학생 수가 적고 같은 인원들과 활동하다 보니 이렇게 어, 토론 수업을 하는 것들이 어, 제가 교사로서 좀 준비하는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또 저희도 똑같은 이제 육 학급의 소규모 학교이기 때문에 같은 상황이었고요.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에서 강조하는 협력적 소통 역량을 길러주고 싶었지만 저희 같은 소규모 학교에서는 길러주기에 어, 마땅한 이제 기회가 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옆 학교와 합-, 함께 협력하면은 학생들에게 그 소통 역량을 길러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겠다 해서 토론 수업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또 토론 수업을 생각한 이유가 이제 여러 가지 같이 연합할 수 있는 과목들이 있지만 각 과목에서 성취도 차이가 크게 나는 과목보다는 학생들이 생각을 공유할 수 있는 수업이 좋겠다 싶어서 독서 토론을 선택했습니다.
어, 선생님들의 발표를 이제 제가 옆에서 봤을 때 그 수업 영상 중에 학생들이 굉장히 진지하게 참여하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었거든요. 어떻게 실제로 수업을 설계하셨는지도 굉장히 궁금하고요. 전반적인 수업 흐름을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독서 토론 수업이어서 먼저 도서 선정부터 시작했습니다. 어, 학생들이 공감하기 쉽고 그리고 주변에 있을 수 어, 있는 그런 이야기들이 담겨 있는 그런 책을 선정했는데요. 그 책을 선정한 뒤에는 총 십 차시로 수업을 구성했습니다.
네, 십 차시 중에서 일에서 오 차시는 책의 내용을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는 활동으로 구성을 했는데요. 어, 먼저 학생들이 책의 중심 사건들을 정리하고 인물에게 질문을 던지며 핵심 내용을 간추리는 활동으로 구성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육 차 시에는 어, 줌으로 소그룹 회의를 활용해서 학생들이 칠 차 시, 팔 차 시에 어, 있을 그 독서 토론 주제를 정하는 그런 활동을 했고요. 그리고 칠, 팔 차 시에는 학생들이 자신의 의견을, 의견과 근거를 정리하고 이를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강화하는 그런 활동을 했습니다.
네, 구-, 그리고 구 차 시에는 온라인 독서 토론을 진행하였는데요. 이때 학생들에게 상대방을 이기려고 하는 토론이 아닌 다양한 의견을 통해 사고를 확장하는 시간이다. 이를 미리, 어, 알려주고, 어, 독서 토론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십 차 시에는 학생들이 소감문을 작성하면서 이 일 차 시부터 십 차 시까지의 내용을 어, 학습하면서 배운 점을 정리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네 번째 발표를 맡은 개북초 교사 정순환.
개남초 교사 박재아입니다.
이러한 인공지능 디지털 시대, 과연 사회에서는 어떠한 역량을 갖춘 인재를 원할까요? 협력과 소통 역량을 갖춘 인재를 더 선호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초등학교에 단 한 명도 입학생이 없는 초등학교가 무려 서른두 개입니다. 이 고민을 함께 해결하기 위해 프로젝트를 계획했고 바로 G P T 프로젝트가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일 인 일 디바이스 환경과 Padlet, 줌 등 온라인 소통 도구를 적극 활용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주제가 독서 토론 수업이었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학생 수가 적은 소규모 학교에서는 활발한 사고 확장이 요구되는 토론 수업이 가장 도전적인 <laughs> 과제였기 때문입니다. 여러 친구들과 함께 토론을 하니 근거가 새롭고 다양해서 놀라웠다. 새로운 친구들의 의견을 들을 수 있어서 좋았다. 다음에 또 하고 싶다 등의 반응이 나왔습니다.
그러는 과정 속에서 학생들뿐만 아니라 저희도 역시 협력적 소통 역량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저와 함께라면 더 나은 해결 방법이 보일 것입니다. 지금까지 개북초 교사 정순환.
개남초 교사 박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